나는 이승만입니다. 미국 워싱턴에서 해내 해오에 산재한 우리 2,300만 동포에게 말합니다. 어디서든지 내말 듣나니는 자세히 들으시오. 들으면 아시련이와 내가 말한 것은 제일 기녀하고 제일 기쁜 소식입니다. 자세히 들어서 다른. 동포에게 일일이 전하시오. 또 다른 동포를 시켜서 모든 동포에게 다 알게 하시오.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2300만의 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저 포항무도한 외적의 철망철사 중에서 호흡을 자유로 못하는 우리 민족에게 이 자유의 소식을 일일이 전하시오. 감옥철창에서 백방 악형과 학대를 받는 우리 춤의 남녀에게 이 소식을 전하시오. 독립의 소식이니 곧 생명의 소식입니다. 외적이 저의 멸망을 재촉하노라고 미국의 준비없는 것을 이용해서 하와이와 필리핀을 일시에 침략하여 여러 천명의 인명을 살해한 것을 미국 정부와 백성이 잊지 아니하고 보복할 결심입니다. 아직은 미국이 몇 가지 관계로 하여 대병을동하지 아니할슴에 외적이 양양자득하야 온 세상이 다 저의 것으로 알지만은 얼마 아니해서 벼락불이 쏟아질 것이니 이왕 히로히도 멸망이 멀지 아니한 것을 세상이 다 안한 것입니다. 우리 임시정부는 중국 중경에서 해국열사 김구 이시영 조완구 조소왕 제시가 합심행정하여 가는 중이며, 우리 광복군은 이청 전 김약산 유동열 조성환 여러 장군의 지휘하에서 총사령부를 세우고 각방으로 외적을 항거하는 중이 중국 총사령장 장계석 장군과 그 부인의 원조로 군비 군무를 지배하며 정식으로 승인하여 완전한 독립국 군대 자격을 가지게 되었으며 미주와 하와이와 멕시코와 규바의 각지의 우리 동포가 재정을 연속 부송하는 중이며 따라서 군비 군무의 거대한 후원을 연속히 보내게 되니 리 우리 광복군의 수요가 날로 늘 것이며 우리 군대의 용기가 날로 자랄 것입니다. 고진감래가 쉬지 아니하나니 37년 전을 남의 나라 영지에서 심겨서 근거를 삼고 어르고 줄이며 원수를 대적하던 우리 독립군이 지금은 중국과 연미국의 당당한 연맹군으로 외적을 타파할 기회를 가졌으니 우리 군인의 의기와 용맹을 세계에 드러내며 우리 민족의 정신을 천추에 발포할 것이 이 기회에 있다 합니다. 우리 내지와 일본과 만주와 중국과 서백리아 각처에 있는 동포들은 각각 행을 지켜으니 외적의 군기창은 낱낱이 타파하시오. 외적의 철로는 일일이 파상하시오, 철병의 진날 길은 처처끊어 바리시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할수 있는 경우에는 외적을 없이 해야만 될 것입니다. 이순신, 임경업, 김덕령 등 우리 역사의 열렬한 명장 의사들의 공훈으로 강포무도한 외적을 다파야. 저의 섬 속에 몰아 넣은 것이 한 격사에 한두 번이 아니었나니 우리 민족의 용기를 발휘하는 날은 지금도 또 다시 이와 같이 할수 있을 것입니다. 내지에서는 아직 비밀이 준비하여 숨겨 두었다가 내의 준비가 다 되는 날에는 우리가 여기서 공포할 거이니 그제는 일시에 일어나서 우리 금수강산에 발붙이고 있는 외적은 일제히 함몰하고야 말 것입니다. 내가 와싱턴에서 몇몇 동포와 미국 친구, 친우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 정부와 협사탄는 중임에 우리 임시정부의 승인을 얻을 날이 가고 옵니다. 성인을 얻는 대로 군비 군물을, 군물의 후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희망을 가지고 이 소식을 전하니 이것이 즉 자유의 소식입니다. 미국 대통령 우르스벨트지의 선언과 같이 우리의 목적은 외적을 파한 후에야 말 것입니다. 우리는 택배나 용기를 내야 우리 민족성을 세계에 한번 표시하기로 결심합시다 우리 독립의 서강이 비치나니 일심합력으로 외적을 파하고 우리 자유를 우리 손으로 회복합시다 나의 사랑하는 동포여 이 말을 잊지 말고 전파하며 준행하시오 이후에 또다시 말할 그 해가 있으려니와 우리의 자유를 회복할 것이 이때 우리 손에 달렸으니, 분투하라, 나와라, 우리가 비를 흘려야 자손날레 자유비초를 회복할 것이다. 나와라, 나를 사랑하는 2300만 동포여.